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이 분명히 맞습니다. 왜냐면 깼잖아요. 일어났잖아요. 아까 새벽에 깨가지고 머리가 아파서 타이레놀을 하나 먹었는데 또 머리가 아픕니다. 자고 일어났는데 하나 또 먹으려고. 애터미 감자 채식라면 개봉박두. 아, 힘이 들어 죽겠습니다. 와, 진짜 가루다 가루. 그래도 죽기 살기로 뛰어야 됩니다. 죽기 살기로. 죽기 살기로 뛰어도 될까 말까 하는데 대충 뛰면 안 되잖아요. 식사하시죠, 정미씨?
네. 맛있게 드세요.
네. 어우, 매콤하겠다. 아, 그냥 감자라면은 순하고요. 아이도 먹을 수 있고, 채식라면은 매운 라면입니다. 어우크. 정미씨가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눈이 퉁퉁 부은 것 같은데 왜 눈이 이렇게 무겁지? 이 김치 뭐예요? 뭔데 이렇게 잘라버렸어요? 찢어야 되는 김치인데?
영신 씨가 준 묵은지.
아니, 그러니까 영신이가 준 묵은지를 왜 잘라버렸냐고요?
쏘리? 쏘리. 맛있다.
아, 진짜 이 귀한 김치를 잘라버렸답니다.
맥을 찢어줄게요.
4년 된 묵은 김치인데요. 진짜 맛있다.
맛있어요.
애숙모가 4년 전에 영신아, 이제 엄마가 김장을 할 수가 없다. 이게 마지막 김장이다 하고 담아줬는데, 엄마가 담아준 김치라 아까워서 먹질 못하고 4년째 놔둬가지고 묵은 김치가 됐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그때 내가 영신이네 집에 갔을 때 영신아 묵은지 이거 나 싸줘 그랬는데 종로 세미나 갈 때 오빠 김치 냄새 많이 나는데 이걸 어떻게 싸줘? 다음에 차 가져왔을 때 싸줄게 해서 안 싸주길래 집에 와서 내가 애터미 묵은지를 <laughs> 시켜가지고 먹었거든요. 야, 네가 김치 안 좋아가지고 내가 애터미 묵은지 사서 먹는다 그랬더니 오빠 내가 줄게 이번에 싸준 겁니다.
안 주면 사 먹는다. 야, 맛있네. 이 새콤함이. 눈 감겨. 묵은 김치하고 이 귤하고 비교해보시면 제 표정에서 그 새콤함의 차이가 있잖아요. 귤도 살짝 새콤합니다. 근데 이 묵은지 새콤함은 라면에다 감아가지고 좀 감춰야 되겠다, 신맛을. 온 입안에 퍼지는 이 신맛. 와, 계란 맛있다.
뭉치라고 가만히 놔뒀어요.
맞아요. 내가 지난번에 라면 끓일 때 내가 덩어리진 거 잘라주니까 맛있지 않던가요?
너무 맛있었어요.
계란 풀어 치는 거 아니에요. 다른 반찬이 손이 안 가네.
김치 때문에. <laughs> 대단하다.
파김치.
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아낼게요, 여보.
네. 타이레놀 지금 두 알째예요. 살아야죠. <clears throat> 인생의 모든 게임은 죽어야 끝이 납니다. 그리고 우리는 죽어도 끝나지 않습니다.
맛있다. 다 맛있다. 아, 이거 애터미 오곡밥이라 했죠?
음. 내가 오곡밥 만든 거예요. 잡곡 넣어서.
애터미 오곡, 이제 햇반이 아니고, 애터미에서 파는 오곡 쌀을 사가지고 우리 와이프가 밥을 지은 겁니다. 맨 처음엔 햇반을 샀는데, 너 권정미 프로듀서께서 빨리 자르랍니다. 말 들어야 됩니다. 자, 7분이 됐기 때문에 그만 씹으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애터미 감자라면 맛있고 애터미 오곡쌀 맛있습니다. 이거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애터미를 하는 사람은 애터미를 열심히 하면 될 것이고, 뭐 할 일 없으면 신나게 미친 듯이 놀면 될 것이고, 뭔가 일이 있으면 거기에 미쳐서 그냥 죽을 힘을 다해서 하십시오. 그러면 무엇이 돼도 되겠죠. 오늘도 멋진 날 되십시오. 마지막으로 애터미 채식라면에 파김치를 싸가지고 한입 하고 먹방 끝. 안녕.